어린 마음에 너무 놀랐나 봐. 그냥 자진입대 했다 그러더라고. 서른두 살인가 세 살인가. 그러고도 여러 번 그랬어요. 나라에서 나 상 줘야 돼 진짜. 내가 미쳐 미쳐 어머 어머. 완전 완전 그걸 싫어.
음, 음.
아니 근데 언니, 언니는 우리 오빠 처음에 어떻게 만났어요? 어, 우리요? 어, 우리는 첫눈에 둘이 뭐가 번쩍 했다고나 할까? 아이고 뻥치시네요. 내가 다 기억하고 있는데. 우리 언니 그때 형 꼬시려고 아침마다 머리를 여기다 묶었다 여기다 묶었다 뒤로 묶었다 막 이러고 하루 종일 그 방앗간 근처를 그냥 뱅글뱅글뱅글. 야, 내가 언제 언제
어째 이 여자 왜 전화를 안 받아 이거?
남의 편이라는데?
아, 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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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야야, 정말야, 재수 씨 집에 들어왔냐? 어? 옥자 씨가 전화를 안 받아서.
어, 서재도 안 받아? 음, 여기도 아직이야. 어, 어디, 어디서 놀아 그러지 뭐.
음, 지금.
아니, 뭘 얼마나 재밌게 놀래 전화를 안 받아. 내가 아까부터 전화를 몇 통화를 했는데, 아이고 그냥 승질나게 전화를 한 통화를 안 받네.
아, 자식, 그 뭐 등치 안 맞게 그렇게 안 좋다고 그러냐? 누가 뭐 잡아채갈까 봐 그러냐?
아니, 뭐 그런 건 아니고. 아, 여튼 알았어. 그 재수 씨 들어오면 돈 전화 한 통화 줘라.
어, 야. 자식, 혼자 신혼집 지키는 마누라까지 서서히 버려가지고 이 자식. 아니 그런데 이 여자가 진짜 단풍 무서운 줄 모르고 이게 아, 누가 잡아채가면 어떡하려고 이래. 아, 나 참.
동생한테
그냥 누가 잠깐만 잡아채가면 어떡하려고. 나 늦게 오면 전화는 안 하냐. 김정수 씨.
원래? 왔어? 아, 형수는 갔어?
어, 엄마들이 얼렁얼렁 갔는데.
응, 방금 데려다 주고 왔어. 형은 너 떠밀 생각 없다. 이번엔 진심이야. 어.
다녀왔습니다.
음,
아, 결혼? 결혼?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엄마 아버지가 나 미쳤다 그럴 거야. 아, 딴 사람도 아니고 진짜. 아, 어떡하냐.
뭐 이렇게 혼자 궁시렁거려.
아, 아니야, 아무것도. 그냥 좀 피곤해서.
피곤할 만도 하지. 며칠 못 잤잖아, 시험 때문에. 마무리 잘했고?
어, 그럭저럭.
너 내가 뭘 했어? 어? 연애랑 공부랑 같이 하려니까 죽겠지? 너 멀티 안 되는 스타일이라고 했잖아, 내가.
저기 언니, 있잖아.
아, 아, 아니야, 아무것도.
뭐야, 왜 말을 하다 말어. 뭔데?
있지. 결혼이랑 연애의 차이가 뭘까? 보통은 결혼하고 실망을 더 많이 하잖아. 음, 근데 좋은 것도 아주 없진 않겠지? 난 할 뻔은 했지만 결혼 생활은 못 해봤으니까.
음, 그럼 좋은 면도 있지. 어, 안정감? 영원한 내 편이 생겼다는 든든함? 뭐 그런 거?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랑 계속 함께 할 수 있다는 거? 근데 그게 또 단점이 되기도 하지. 늘 붙어 있다 보니까 어, 얘한테 이런 면이 있었나? 새로 알게 되고 부딪히고. 참 아이러니하지, 결혼 생활이라는 게.
음. 그럼 언닌 지금이 더 좋은 거야?
글쎄, 뭐 지금은 규진이랑 서로 조심도 하고 이해도 하고 둘이 잘 풀어갈 수 있다는 자신감도 있는데 결혼 생활이라는 게 둘만의 문제는 아니니까.
그거 읽고 해석할 수 있어, 바로?
아니?
안 돼?
아니,
응.
근데 갑자기 그런 걸 왜
단어 뜻을 알아야지 하지.
단어 뜻을 몰라?
물어? 너 결혼하게?
아, 뭐?
Irrigation은 뭐야?
아, 아니.
그거 몰라.
Irrigation.
결혼은 무슨 참,
이 코로나십구 irrigation.
너무 앞서간다, 언니.
어.
아유, 무슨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<laughs>
나 좀 쉬고 올게.
수상, 수상하게.
이게 왜?
아유, 참.
Irrigation.
저러니까 더 수상한데?
그냥 한 번 물어본 건데 되게 당황하네.
<laughs>
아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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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, 나야, 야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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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유, 엄마는 괜찮다니까 진짜.
응, 그러네.
야, 저기, 음, 저, 나야, 어?
그거 뭐야?
그, 저, 저, 전에 그 원장 말이야.
미국 갔어?
미국에서는 아예 안 오는 거야?
이제 아예 안 와.
연- 연락도 안 와? 좋은 선후배로 남기로 했다니까. 서로 안부야 물을 수 있겠지. 근데 엄마가 기대하는 그런 건 이제 없어. 진짜? 완전 끝이라고? 엄마, 내 연애 문제는 내가 알아서 할게. 관심 좀 꺼, 제발.
그, 그 사람 마음에 들었나 보네.
나희야. 아우,
마음에 들지.
진짜.
내 딸한테 잘해줘, 잘해줬잖아.
아유, 좋다 말았네 그냥.
내 딸한테 잘해줬잖아.
김치국만 한 사발 마셨어 아주.
어, 저거 엄마가 아까 본 파라고 비슷하잖아.
뭐가? 아, 나이 말이야. 그 원장인가 그 사람하고 완전히 끝났나 봐. 당분간 안 올 거래 한국에.
응.
연애 아닌 거지 뭐. 아이 그래도 나이 꽤나 좋아하는 놈 키웠는데 말이야. 아우 됐어. 기차 떠났다잖아. 떠난 기차에 미련 갖지 마시고. 아니 그 사람이 미국에 간 것도 나이 때문인가 싶어서.
아, 근데
만나다 안 만나면 얼마나 껄끄럽겠어 한 병원에서.
누구 건데?
글쎄 나이는 그딴 거 되게 쿨한 것 같던데.
눅눅하네.
윤서방이랑도 뭐 편하게 잘 지내는 것 같더만. 둘이 따로 뭐 연락하고 그러던데? 엄마 집 나갔을 때도 윤서방이 연락해줘가지고 알게 된 거 아니야. 그래?
또 그럼 걔랑 또
참 별나긴 해. 난 절대 그렇게 못 지낼 것 같은데. 나처럼 더럽게 헤어진 게 아니라서 그런가?
그치.
아니 둘이 아직 미련이 남았나? 에이 그건 아닐 거야. 나이 성격 몰라. 한 번 내린 결정이 뒤도 안 돌아가. 아니 그렇긴 한데 이건 남녀 문제잖아. 아니 송당이라고 예의 없으란 법 있어? 아유 그건 아니야. 아유 나이 내가 알아. 내 딸은 내가 알아.
모르시는 것 같은데?
모르시는 거.
너무 몰라.
일찍 나왔네요, 송말쌤.
좋은 아침이에요, 윤규진 쌤.
이거 저런 건 괜찮아. 도넛 사왔어.
아니 엄마가 준 거 아니야? 아 얘는 엄마가 준 거 아니겠지?
얘는 도넛 사. 아, 지는 어디다 뒀냐? 엄마가 준 거? <laughs> 엔지야, 엔지. 차도 없는데 먹을 수 있는 거 없잖아. 그치?
안 가져온 것 같은데?
음, 두 시 반쯤? 아, 일 차로 정리하고 자느라.
아니 당장 내일 학교한 것도 아닌데 뭐하러. 쉬엄쉬엄 해요. 아유.
지금 미리미리
지금 다 정리해놓고 나보고 쉬엄쉬엄 하래. 너 나 이기려고 그러지? 그래서 일부러 집으로 들어다가 집중 못하게 하려고 그런 거지?
그래, 내가 너 망하게 하려고 집으로 보려고 직접 된다. 어쩌래?
학교 한다고?
아유 어지러워 하지 마.
후배들이 보고 있다, 이제.
오!
봐봐. 후배, 후배들 보고 있어.
학교 주제를 바꿔야 된다고?
어, 좀 그래줬으면 좋겠어. 겹치는 부분이 너무 많잖아.
일단 내가 고려해보도록 할게요. 알겠어요.
아니 무슨 어제도 걔네 올 때 학교에 때려주네.
음, 그러죠. 그래요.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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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배?
학교 주제가 겹쳐요. 바꾸래요, 송 선배가.
어, 나 가서 체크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 이런 진짜. 네, 아, 아, 아.
커피도 두 개고 다 두 개야.
아,
아, 진짜 불편하다, 불편해. 아니 저게 뭐냐고. 이혼한 부부가 한 병원에서 계속 티격태격.
내 말이. 어.
기억기억 하는 줄 아는지.
규진 선배 일방적으로 당하잖아.
좀 안 됐어.
안 됐지. 아니, 당하는 것도 그런데 솔직히 송 선배 원장님이랑 썸이라도 탔지. 야, 규진 선배는 부쩍 외로워 보이더만. 최근에 힘든 일도 있었고.
야, 주변에 뭐 소개시켜줄 사람 없냐? 그런 낙이라도 있어야지.
아, 글쎄. 아, 있다. 우리 사촌 누나. 저번에 닥터스 보면서 딱 자기 스타일이라고 했거든. 나이도 얼추 비슷하고.
잘 됐네. 야, 이참에 소개시켜드려. 야, 선배야, 너 좀 챙기냐? 이럴 때 은혜 갚아야지.
그럴까?
이게 내가 아닌 것 같아.
사촌한테 단 김에? 아, 근데 연락 안 한 지가 좀 됐는데.
아니 우리가 우리가 노래방 갈 거를 뻔히 알잖아. 어? 아니 그러면 좀 놀게 내비두면 좋은 좋냐고. 그 살짝 자꾸 전화를 열 몇 통을 하고서는 내가 전화했더니 버럭하는 거예요. 그러고서는 내 전화기를 갖다 버리래나 뭐래나. 아니 내 폰을 왜 자기가 버리라 말아 해? 어? 여자가 놀다 보면 좀 전화도 못 받을 수도 있고 그런 거지 말이야. 어?
<laughs> 아이고, 은근 양 사장님 집착 스타일이신가 보다.
아, 그렇다니까요 고모. 남자다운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완전 쫀생이야 쫀생이.
그래서 싸웠어요? 아유, 사랑 싸움 하셨죠 뭐.
자, 내가 특별히 특 A급으로 드렸습니다. 식구들이랑 맛있게 먹어주세요.
네, 고맙습니다 양 사장님.
<laughs>
아 저기요 양 사장님.
예.
아, 여자들은요 사소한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요. 말 한마디에 마음이 풀리기도 하고 그래요. 그냥 참고하시라고요.
아, 예.
괜찮고 하시라고요.
사람 참
괜찮다고?
사람 참 괜찮잖아. 말을 그렇게.
또 왔네.
핸드폰 뺏어갔어? 아, 아니구나.
왜요? 왜요?
부채.
아, 열 시키시라고요.
영숙이 약 주는 거야 뭐야?
어제는 미안해요. 앞으로 내가 좀 줄여볼게요. 옥자 씨 좋아하는 마음.
<laughs> 자기야, 줄여, 옥자 씨 좋아하는 마음을 줄여본대. 참, 저런 멘트가 설레게 하는 거야.
저게?
응, 저런 멘트가 설렌다, 여보.
줄인다는데?
그러니까.
근데 그 마음 다르게 해석이 되잖아.
뭐 다르게 해석이 돼?
지금 너무 사랑한다니까 그 소리잖아, 제이야.
아,
잠깐만 잠깐만.
아, 이거 두세 회전이 좀 안 되나 봐.
잠깐만.
아, 우리 딸 나중에 연애할 때 엄마가 가르쳐줄게.
난 말 그대로 알아들었는데 엄마?
그러면 안 돼.
어, 누나.
헐.
언제 왔어?
어, 방금.
아, 이쪽은 말 안 해도 알지? 내가 남자로서 또 의사로서 제일 좋아하고 존경하는 윤규진 선배님. 아, 그리고 이쪽은 저희 사촌
음, 저,
뭐 하는 거냐는 표정인데?
누나예요. 근처에서 피아노 학원 운영 중이시고
안 어울리는데, 둘이?
안 어울려.
너무 세 보이는데, 여자가?
선배랑 동갑 미호.
그러시구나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말씀 많이 들었어요. 홍미라예요.
일반인 같아.
어, 아니, 일반인 안 해, 엄마.
연예인 아닌가 보네.
피아노 학원이 그거래.
막 옆에 지나가는 사람도 일반인 아닐걸?
단역 배우. 단역 배우. 단역 배우도 배우니까.
그럼 뭐 하는,
홍가.
진료 끝났어.
음, 뭐하냐?
점심 나가서 먹을래?
응.
하, 왜 답이 없어? 애들이랑 식당 갔나?
쌤 다 보고 생겼네. 아, 야,
아, 그분이 아니네. 아, 참.
어!
헐.
성우한테 윤 선생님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정말 좋은 선배라고.
저 팔 봐봐. 조동이 엄마 좋아하는 저 스타일.
아유, 진짜 착하네.
근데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잘생기신 것 같아요.
조동아 이렇게 생겼어.
얼굴도 더 조그맣고 코도 높으시고. 환자분들한테 인기 엄청 많으시겠어요.
저, 저 수학과.
아, 아, 끄적이지.
아니, 아니.
손가락.
응.
헐.
아, 아, 죄송해요. 아, 아, 저, 아, 제가, 제가, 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
헐.
아빠는 갑자기 인기
그지? 저 상황이 웃기잖아. 저 봐봐, 엄마 저 입고 싶으면 저게 드레스라니까.
아니, 진짜, 진짜라니까? 내가, 내가 그냥 막 지나가는데 갑자기 홍성우 놈이 나를 그냥 막 그 다짜고짜 끌고 가가지고 그냥 갑자기 인사를 시키고 나.
저런 거.
아, 그래서 소개팅을 하셨다?
아니라고. 소개팅 아니라고, 아니라고. 아니, 그냥 그래서 그냥 예의상 그냥 적당히 토끼 봐봐 한 말 하고 그냥 정중하게 보내려고 그런 건데.
걔 이제 후배 죽었다, 얘한테.
왜 분위기 좋던데? 입이 아주 귀에 걸렸던데?
입이 어디에 걸려? 아니라고. 진짜 아니야. 아니, 근데 나, 나 원래 웃는 상이잖아. 이렇게 그냥 봐, 봐봐, 나 봐봐, 봐.
어쨌거나 미안하네.
안 웃고 있네?
좋은 시간 보내고 있는데 내가 괜히 그 앞으로 지나가서.
원래 웃는 상이야.
아니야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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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야, 쟤 그냥 가면 어떡해. 근데 우리 이거 어떻게 하냐, 진짜.
신기하다.
그니까. 넥타이가 달려있는,
연기 좀 쫄았어. 매우 귀엽네.
어, 얘, 얘 미움받는다, 이제 미움받는다.
안녕하세요.
식사하셨습니까?
음, 니들은?
방금 먹었어요.
얘 미움받아.
먹고 이제 커피 한잔 하려고요.
음, 기영이는 맛있게 먹고, 성우 넌 맛있게 먹지 마.
넌 나 좀 보자.
빠져가지고 똑바로 못해?
예?
갑자기.
넌 찍혔다, 찍혔어.
예? 제가 뭘...
뭐야? 그래. 너 정세야.
넌 찍혔어.
뭘 잘못했지?
야, 김지훈! 너 오늘 축구 좀 하더라? 언제 그렇게 연습했어?
어, 어, 그냥 좀.
너 내일 학교 끝나고 뭐해? 우리랑 같이 축구할래? 어?
어, 그래, 그러지 뭐.
그래, 그래. 내일 봐.
잘 가. 어, 어, 안녕.
지훈아!
지가 아빠.
아, 쟤 쪼잔해.
쟤 좋아하네, 아빠.
자기 아빠잖아.
아빠인데 좋아하겠지.
그리고 전후반 합쳐서 두 골이 넣을 슈팅했어요.
그 형, 그 형도 좋아하잖아.
효신이 형이 가르쳐준 대로 하니까 되더라고요.
효신이 형이야 또.
덕분에 애들이 전부 다 같이 하재요.
자기 아빠, 엄마가 좋아하는 걸 좋아하잖아.
이런 적 처음이에요.
던킨 도넛이네?
던킨 아닌데?
그랬구나.
던킨 도넛 아니야?
어, 잘했네.
저 와플인데?
근데 지훈이 왜 자꾸 그 자식?
아니.
아, 그 형한테 가르쳐달래. 아빠도 잘 가르쳐줄 수 있는데.
거기 던킨에 사왔겠지.
아니, 던킨 게 아니라니까, 딱 봐도.
아빠는 바쁘시잖아요.
아닌가?
뭐야, 지훈이가 가르쳐달라고 하면 바로 오지.
어떻게 던킨인데?
지금도 봐, 지훈이랑 밥 먹으려고 열일자 치고 바로
축구 못하잖아.
잘한대, 자기 말로는.
달려온 거.
거짓말이야.
아빠 전이랑은 달라. 완전 변했어.
똑같은데.
네, 그런 것 같아요.
근데 지훈아, 엄마랑 아빠랑 지훈이랑 다시 같이 살면 어떨 것 같아?
네.
얘도 싫어하는 것 같은데?
자기 엄마가 싫어하는 거 얘가 싫어하잖아, 얘가.
아빠는 그러고 싶거든. 아니, 진짜 엄마랑 지훈이랑 할아버지네 그렇게 얹혀 사는 것도 늘 마음에 걸리고, 우리 셋이 다시 오손도손
철들었잖아. 얘가 철이 들어버렸잖아, 벌써.
마음에 걸리고 아닌데.
살면서 주말마다 외식도 하고, 어, 그때 유도 대회 때처럼 응원도 하고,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
엄마가 싫어하는 걸 싫어해.
지훈이 생각은 어때?
네, 저도 좋아요.
<laughs> 그지, 그지. 아, 그럼 지훈이가 엄마한테 이야기 좀
거짓말.
그래, 그치. 엄마 아빠랑 같이 살고 싶지.
잘해주면 안 될까? 알잖아. 엄마가 아빠 별로 안 좋아하는 거. 지훈이가 이야기하면 엄마도 생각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네, 엄마한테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오늘 유도관 가는 날도 아니잖아. 아빠랑 뭐 먹고 왔어요? 아빠가 학교 앞으로 와서. 아, 그랬구나.
응, 별로 안 좋아.
좋았겠네. 뭐 맛있는 거 먹었어? 네, 와플이요. 음. 근데 엄마, 응? 아빠가요. 엄마랑 저랑 셋이서 같이 살고 싶대요. 어?
엄마, 엄마는 싫지.
이번엔 진짜 잘할 수 있다고 엄마한테 잘 얘기해줘.
자기 다음에 팬티 백으로 살까? 이거 좀 끼지 않아, 이런 거?
엄만
띠인데?
싫어요.
배고를 살까봐. 자기 이렇게 남자는 밑, 밑에가 헐렁헐렁해야 좋은데 아빠는 꽉 껴서. <laughs>
통풍이 안 돼?
지훈아,
그럼 남자는 이게 생명이잖아.
지훈이가 엄마한테는
아래게
엄마,
제일 예쁜 누나인 거
생명이야.
엄마도 통풍,
알지?
엄마도 통풍, 통풍이 안 돼.
엄마도 맨날,
남자는 특히 시원해야 되고 여자는 따뜻해야 돼.
근데 아빠랑 같이 사는 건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야.
엄마 사과패티 그거 아니야. 엄마 사과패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. 왠지 알아?